안녕하세요. 콘모토 피아노의 이준.
허세민입니다. 오늘은 바로 피아노 연주의 핵심 중의 핵심이죠. 릴렉스에 대해 말씀드려볼까요?
네, 릴렉스는 그냥 힘 푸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릴렉스란 적절히 힘을 준 후에 또 곧바로 힘을 푸는 것을 말하죠.
네, 맞습니다. 예를 들어 볼까요? 저희가 건반을 누를 때 힘을 써야 하죠. 근데 그 힘을 풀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? 아마 딱딱한 소리가 나거나 소리의 울림이 제한적일 것 같습니다.
네, 릴렉스란 저희에겐 결국 근육을 효율적으로 조절함과 동시에 힘의 유연함을 이해하게 됨으로써 좋은 소리를 내는데 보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릴렉스가 잘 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?
네, 첫 번째로는 우선 소리가 유연해지고 더 깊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문장을 보다 더 길게 연결할 수 있는 phrasing이 생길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연주 중에 손목, 팔 또는 어깨 등의 부상 위험도 줄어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반대로 릴렉스가 잘 되지 않는다면 음 하나하나를 누를 때마다 불필요한 힘이 들어가거나 혹은 빠른 passage에서 쉽게 뭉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
어떻게 릴렉스를 하는 건지 알려주실 수 있나요?
네, 우선 한 음씩 연습해 보세요. 건반이라고 생각해 보시고 이 건반 끝까지 체중을 실어서 손끝까지 힘이 전달된다고 생각해 보시면 이 힘이 전달된 후 손목, 팔꿈치 순으로 서서히 풀려나가는 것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릴렉스를 효과적으로 연습할 수 있는 두 가지 연습 방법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모나리자 게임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? 모나리자 연습법은 총 4개의 리듬을 순차적으로 강박을 주며 릴렉스를 하는 연습 방법인데요. 모나리자 게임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어 모나리자 연습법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되었습니다. 단순한 리듬 연습을 넘어서 몸의 무게를 어떻게 전달하고 빼낼지를 감각적으로 익힐 수 있는 훈련이에요. 지금 이 곡에서는 도솔도미가 나오는데요. 처음에 도는 강박, 현재 나머지 음들은 약박으로 누르고 있죠. 이때 도는 체중을 실어서 깊이 눌러주고 바로 힘을 뺍니다. 그리고 그 힘이 빠진 아주 편안한 상태로 나머지 세 음을 이어주는 거예요. 지금처럼 두 번째 음이 강박이 되면 또 나머지 세 음이 약박이 되겠죠. 이 순서를 계속 바꿔가며 강박에서 눌러주고 또 풀면서 약박에는 부드럽게 이어가는 흐름을 반복합니다.
이렇게 하면 릴렉스뿐만 아니라 손가락의 무게 분배, 손목과 팔의 유연함, 그리고 음악적인 phrasing 감각까지 자연스럽게 훈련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, 모나리자 연습의 첫 번째 안 좋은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안 좋은 예시로는 강박을 누를 때 체중을 제대로 실지 않은 채 누르는 것을 이야기합니다. 단순히 팔의 힘으로만 누르게 된다면 릴렉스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제가 두 가지 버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체중을 싣는 버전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강박을 누를 때는 체중이 한꺼번에 실리는 느낌을 가져가고 그리고 힘을 확 풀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. 팔의 힘으로 치는 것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단순히 소리만 들어도 굉장히 딱딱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연습하시면 릴렉스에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강박은 무조건 체중을 실어서, 그리고 강박은 다 시작점이라고 생각하시고 연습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두 번째 안 좋은 예로는 강박을 누른 뒤 힘을 빼지 않고 그대로 약박까지 같은 힘으로 누르는 경우입니다. 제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 이렇게 강박을 누른 후 약박까지 그대로 힘을 가져가게 된다면 릴렉스를 연습하는 데 있어 굉장히 효과적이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연습에서 가장 중요한 건 강박을 치자마자 이렇게 힘을 바로 빼고 풀린 상태에서 약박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여드린 것처럼 강박을 치자마자 힘을 바로 뺀 상태, 그리고 그 풀린 상태에서 약박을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
네, 두 번째 연습 방법으로는요, 저희 레가토 연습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두음 연습 기억나시나요? 네, 오늘은 그 두음 연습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간 세음 연습, 내음 연습까지를 통해 레가토와 릴렉스를 한 번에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네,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, phrasing을 하나의 동작으로 만들되 그 동작 안에서 힘이 서서히 빠져나가는 것을 느끼는 연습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
네, 이해를 돕기 위해 영상과 함께 또 예를 들어 볼게요. 레, 파샵, 레 이렇게 세 음씩을 한 묶음으로 연습한다고 한다면 힘의 비율을 첫 음에 100%, 두 번째엔 50%, 마지막 세 번째에는 10% 식으로 가져가 보면 어떨까요? 중요한 건 100에서 10까지 순차적으로 풀리는 흐름이 돼야 할 것 같은데요. 여기서 핵심은 이 세 음을 한 동작씩 세 개의 동작으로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큰 동작 안에서 힘이 흘러나가듯 하나로 만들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한 음씩 겹쳐서 한번 연습해보세요. 4개, 5개도 마찬가지겠죠? 네, 위 연습에도 잘못된 예시가 있겠죠? 제가 예를 들어 도, 레, 미를 친다고 했을 때 이 세 음이 하나의 동작, 즉 한 phrasing으로 이어져야 할 것 같은데요. 네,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든 음들을 각각 별개의 움직임으로 치게 된다면 손목은 손목대로, 팔꿈치는 팔꿈치대로 다 각각 따로 놀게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되면 결국 저희가 목표로 했던 phrasing 안의 릴렉스가 이루어지지 않겠죠. 두음, 세음, 내음 연습의 핵심은 한음 한음씩 릴렉스를 하는 것이 아닌 한 phrasing 안에서 하나의 흐름을 하나의 동작으로 자연스럽게 풀어주는 것이 가장 핵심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네, 저희들이 알려드린 연습 방법 잘 따라오셨나요? 이 연습들이 좋은 이유로는 첫 번째, 손가락의 독립성과 민첩성을 기르는데 그 이유가 있겠고요. 그리고 또 두 번째, phrasing 릴렉스를 통해 한 흐름을 보다 자연스럽게 연결해 주는데 그 이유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릴렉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. 릴렉스는 단순한 힘풀기가 아니라 테크닉과 음악성을 이어주는 하나의 호흡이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저희가 한 문장을 읽더라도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읽는다거나 <laughs> 하진 않잖아요. 결국 릴렉스는 한 호흡을 한 단어든 한 문장이든 간에 그것들을 자연스럽게 연결해주고 이어주는 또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 요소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지금까지 콘모토 피아노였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희는 다음 이야기를 소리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예정이에요. 또 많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